비격TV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비격입니다. 변기는 일단 발로 차서 저렇게 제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데 너트나 변기 커버 너트 같은 경우에 너무 꽉 조여서 풀리지 않는다면 저렇게 빼서 뒤집어 놓고 프라이어나 벤치 같은 걸로 돌려서 풀어주시면 금방 풀립니다. 별로 어렵게
그냥 써도 되겠다.
정 위치에서 손을 넣어서 돌리려고 애를 쓰지 마세요. 괜히 땀만 흘립니다.
정심 써도? 그 정심 써. 변기 교체하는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발로 쳐서 떼어내고 그냥 시중에서 사다가 그대로 안 치면 돼요.
떨어진 변기는 폐기물 스티커 붙이셔서 내놓으시고, 저렇게 떨어진 자리에 붙어있던 백시멘트는 망치하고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쳐주시면 금방 떨어집니다.
하기 전에
그리고 혹시 저 구멍으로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으니 변기 구멍은 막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비닐이나 이런 게 없어서 대충 박스로 막아놨는데, 못 쓰는 비닐에다가 신문지 같은 거 돌돌 말아 집어넣어서 꽉 막아놓으시면 제일 안전하고 좋습니다.
기존에 백시멘트는 제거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이물질, 남아있는 백시멘트들은 망치나 드라이버 같은 걸로 톡톡톡 쳐주시면 잘 제거됩니다. 그러기 전에 변기 물통엔 내림 부속이라고 해서 물을 내리는 부속이 있습니다. 그거를 변기 물통에 잘 조립을 해서 놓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제가 인테리어나 이런 전문가적인 그런 부분들보다는 인터넷이나 동영상을 보면 더 전문가분들이 내림 부속을 조립하는 부분들을 설명해 놓은 게 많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받치는데 다시 쓰면 돼. 이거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A4 같은 거 잘라갖고 밑에 받칠 때
그런 걸 보시고 그대로 조립해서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웬만한 성인분들이라면 쉽게 조립하실 수 있고, 또 우리가 또 40, 50대 가장이지 않습니까? 손재주 있으신 분들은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원리 아주 간단하거든요. 고차원적인 게 없습니다.
이 안에 들었다네.
떨어진 백시멘트 가루들은 잘 쓸어서 쓰레기 봉투에 버려주시고요.
정심이나 편심을 변기에 연결하셨으면 잘 들어서 저 변기 구멍에 잘 맞춰서 안착시키시면 됩니다.
꼈어 지금?
이 작업의 단점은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특히 한여름에 하실 땐 암모니아 냄새가 많이 올라올 수 있으니 나름 코를 막고 하셔도 되고, 그런 냄새 좋아하시면 그냥 맡으면서 하셔도 됩니다.
야, 딱 맞는다.
코가 막히신 분들은 코를 뚫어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딱 맞아. 물통이 어차피 앞으로 뒤로 나갈 일은 없잖아.
또 한 가지, 변기를 안 치시기 전에 비데 브라켓이나 변기 커버가 밑에서 너트를 조이게 돼 있는 것들은 미리 조립을 하셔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일단 이거 이 커버만 내가 먼저 낄게. 비데 커버.
안 치고 나서 그걸 끼려면 손이 안 들어갈 수도 있고 또 힘이 듭니다. 그러니 미리 안 치기 전에 조립을 다 해 놓으십시오. 그게 편합니다. 정신건강에도 좋습니다. 또 이 동영상을 보고 꼭 전문가분들을 불러서 설치를 하거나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직접 안 해보시더라도 어떻게 하는지, 대략 어떻게 가는지를 알고 계신다면 전문가분들이 할 때 조금 더 융통성 있게 말을 할 수 있고, 쉽게 말하면 바가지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 전체적인 변기를 안 치는 방법들에 대해서 숙지를 하시는 것도 좋고, 또 젊은 친구들이 이걸 봤을 때 모든 걸 다른 타인에게 의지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한두 번씩 해보는 것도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변기들이 손이 이게 안 들어가니까 미리 비데 같은 거는 이렇게 탈착할 수 있도록
어린 아이들에게 또는 와이프에게 또는 그 누군가에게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참 매력적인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남자라면 이것저것 다 한 번쯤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슬레이트를 먼저 조립하는 게 좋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동영상은 전문가용 동영상이 아니라 소소한 그냥 삶의 지혜 정도 그런 동영상입니다. 좀 더 디테일하고 전문가적인 그런 영상을 원하시면 워낙 많은 전문가분들이 동영상을 올려놓으셨기 때문에 그런 걸 찾아보시길 권해드리고, 저는 40, 50대 가장들이 살아가는 모습, 그냥 평범한 걸 말씀드리고자 이 동영상을 찍는 겁니다.
몇 바퀴 안 돌아도 스스로 꽉 물리게 돼 있는 거야. 힘을 준 게 아니야.
참고해 주십시오.
변기를 안 쳤다면 이제 아까 내림부속을 조립해놨던 물통을 변기 위에 맞춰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너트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요즘 변기들은 너트를 조이는 그런 공구를 별도로 놓아주는 게 많으니 손으로 대충 힘이 들어갈 만큼 돌려주시고 그 너트를 이용해서 조금 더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만일 그게 없다면 좀 힘드시더라도 손으로 꽉 조이셔도 되고 벤치나 프라이어 같은 걸로 한 번 더 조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됐네, 딱 맞네. 그쪽인가 반대인가 그쪽이지.
떼어놨던 비데를 다시 브라켓에 밀어서 다시 끼워 놓으시면 되고, 여기서 또 한 가지는 비데를 또 풀을지 몰라서 밑에부터 다시 다 돌리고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나라 비데는 비데 주위를 잘 찾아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그걸 눌러서 앞으로 잡아 빼면 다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 방식이 조금씩은 틀리지만 그걸 비데를 먼저 떼어놓고 브라켓을 풀으시면 편하고 끼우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못 찾으셔갖고 비데를 통째로 뜯어내려고 애쓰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고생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어딘가에 버튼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제 밑에 수평 잡아서 110m 발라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비데를 꼈다면 변기 물통과 벽에 있는 앵글 밸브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일반 분들이 하기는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별거 아니에요.
특별한 공구는 필요 없고 거의 요즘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손으로 돌려서 꽉 끼우시면 물 안 셉니다.
돈 들여서 사람 부르지 마시고 마음에 드는 거 사셔서 빼내고 그대로 하고, 쓰레기는 폐기물 스티커 붙여서 하시면
그 안에 다 고무 바킹이 들어 있어서 사람 손으로 돌려도 견딜 만큼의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한국 사람들 기술 좋아서 공구로 특별히 더 조이고 그러지 마십시오. 괜히 더 돌렸다간 오히려 더 셀 수 있습니다.
모든 게 연결이 끝나고 설치가 끝났다면 물을 여러 번 내려서 변기 밑에서 물이 흘러나오는지 또 누수가 있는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만약에 아무 이상이 없다면 이제 백시멘트를 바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백시멘트는 일반 타일 가게나 철물점 가시면 작은 봉투 3,000원짜리가 있습니다. 그 3,000원짜리 한 봉투면 변기 하나 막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아마. 백시멘트를 바르시기 전에 변기와 바닥 사이에 공간을 뜬 거를 잘 확인을 하시고 수평을 잘 확인하십시오. 수평자가 꼭 없다면 육안으로 어느 정도 수평을 잡으시면 될 거고, 아니면 요즘 핸드폰에도 수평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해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공간이 많이 뜬 곳은 집에 있는 못 쓰는 장판 또는 플라스틱 같은 것들을 그 밑에 잘 괴어서 이렇게 해서 백시멘트를 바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백시멘트를 이렇게 개서
백시멘트까지 잘 바르고 나시면 하루 정도는 그대로 두셔서 굳혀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로써 전문가적인 건 아니었지만 그냥 일상에서 소소하게 변기 교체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 밑에 이 틈새를 메꿔주시면 됩니다. 물론 가정에 수평자가 없으면 그냥 육안으로 잘 잡으시면 돼요. 여튼 뭐 눈이 잘못되시지 않는 한 그 정도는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수평 봤어? 집에 그 못 쓰는 뭐 장판이나 뭐 그런 거 나무 같은 건 좀 물에 담으면 썩으니까 플라스틱류로 해서 밑에 이렇게 고이시고 하시면 돼요.
이상 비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